아하. 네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산마을짓기 팔 화입니다. 일단 여기도 뭐 별 그거 없고, 여기도 뭐 교통 정리 뭐 괜찮고, 여기 거의 도시가 되었고, 어 뭐야, 여기도 지어진다네. 여긴 또 뭐지요? 여기 또 지네 이거. 요거 요거 요거. 이, 이 도대체 뭐 지는 거지 이거? 상업인데? 아 이거. 와, 이건 뭐야 이거. 제일, 거의 제일 높은 건데 이거. 어, 이것도 지어지고, 어떻게 되냐면 이게 또 지어졌거든요. 다. 다 지어졌는데, 와, 겁나 멋지네요. 이거 받아주고요. 어이구야, 이거 왜 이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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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, 어, 어. 어, 뭐야, 왜, 왜 갑자기 왜 일로 와? 왜 갑자기 일로 와? 아, 이거 수련층 올리다 말아가지고 이게 렉이 많이 걸리는 것 같은. 오, 뭐야. 어, 어, 죄송해요, 죄송. 죄송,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일단은, 어우, 이게 이렇게 됐거든요. 와, 겁나 멋져. 겁나 멋져. 와, 주민 다 모였네, 이거. 주민, 어, 어. 와, 다 모인 거 실화냐, 이거? 이 다 모인 거 실화인가, 이거? 와, 이 정도면은, 와, 이렇게 되다니. 아니, 아니. 그러면, 티티티 수준.
자, 오늘은 일단은 아파트 댄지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거 이거 아파트 댄지를 지어보겠습니다. 그야말로 아파트 댄지예요. 이렇게 돼 있는 거 그야말로 아파트 댄지죠. 일단 요렇게 딱 뚜앙. 오, 여기 공기가 너무 안 좋은데? 일단은 봅시다. 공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오염이 이렇게 됐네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자, 소음은 뭐 이렇게 됐네. 아우, 괜찮아요. 그래도 살 수는 있잖아. 전력이 충분치가 않다고요? 전력이 충분치가 않다고 하네요. 환경이 안 좋다 이렇게 다 얘기를 하네요. 애들이 다 하, 해주기는 할 것 같은데 구 퍼센트네? 구, 여기 이 만 삼천칠백칠십이 명 중에 구 퍼센트가 죽었어, 죽었어. 일단 여기는 물로 해줍시다. 이 작은 산, 산을 지어볼까? 아, 아, 이런 데는 못 짓네. 평지에서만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평지에서만 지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고. 음, 보기. 일단 물, 물을 여기 딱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건물 바로 앞에는 이거 할 수가 없군요. 딱, 그치, 딱, 아, 산 바로 앞에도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될 바에 이거 땅을 그냥 이렇게 해놓고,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물. 이렇게 해놓고 도로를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땅, 땅, 어, 응? 땅을 할 수가 없죠? 땅을 할 수가 없죠? 물 이렇게, 이렇게 딱 해주고, 어, 범죄가 발생했다고 하네요. 알았어요. <laughs> 일단 너무 심했나? 일단 요렇게, 요렇게 산, 산과 이런 걸 연결해주는 그런 거.
그런 거. 여기 너무 교통체증이 심하긴 한데 이거를 어떻게 해줘야 되나 싶어요. 일단은 오, 자, 일방통행 국도. 자, 일, 자, 일방통행 국도를 뭐 이렇게 할 수가 없나? 난 그냥 여기는 아니 아니 지형을 조금만 땅으로 바꿔줄게요. 이렇게 바꿔주고 교통 도로 일방통행 국도, 아 이거 고속국도 그냥 딱 딱 해놓고, 그렇지. 여기는 지금 된 상태고 국도 딱 설치해주고, 어 여기도 많이 이렇게 돼 있네. 여기는 뭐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는 상태고, 이거는 일단 다 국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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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도. 빰, 빰, 빰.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여기야. 그 다음에 국도 딱 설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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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 국도 딱 설치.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렇지. 교통 상황이 정리되고 있어요. 이건 그냥 끝까지 딱 가버리고, 여기도 끝까지 딱 가버리고, 보자. 또 안 좋은 데가 있습니까? 여기? 여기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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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여기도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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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딱. 오, 뭔가 확확 올라오고 있는 그런 게 보입니다요, 지금. 지금. 보여요? 아주 잘 보입니다요. 싹싹 뭔가 올라오고 있죠, 지금. 그리고 여기까지 가기 싫은 분은 그냥 여기서, 여기는 만들려면 여기 삭제해줘야 되고, 여기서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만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일반 도로. 따따따. 어, 이러면 철거하겠습니다. 아, 다 그냥 이렇게 지내요. 알겠지? 지내줘요. 근데 여기 연결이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 도로 여기 연결을 해줄게요. 일단 여기 연결만 해주고 그럼 뭐 할 거 없죠? 여기는 다 들어오진 않았는데 아마 환경 여기 정교고 여기는 환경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 같고 환경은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지금은 이거 공허구역이 좀 부족한가? 전력이 충분치가 않다고 합니다. 뭐 전력이 충분치 않을 때 뭐 하면 되고 여기 도로를 내려줄까 이거? 요거 도로를 내려줄까? 내려줘야 되나? 도로를 내려주면 교량 낮게 이렇게 낮게 하면 안 되나 이거? 여기 철거를 해야 되나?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또 아, 아, 이거를 교량 딱, 딱, 아. 어. 높이 교정을 하고 아 이러면 터널 되지 참. 어 이러면 교량을 해줘야 되나 이거? 이거 다 철거를 해볼까요? 요거 해결하기가 참 어렵거든요. 곡도 이거 뭐 열로 올라가세요. 일단은 여기 땅을 올려주도록 할게요. 일단은 언덕 높이기. 여기만 좀 땅을 올려주면 안 되나?
땅 못 올려? 못 올려? 음, 못 올려? 일단 이렇게 해주고, 음, 이 정도면 된 것 같군. 어, 여기 교통 다시 연결해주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어우야. 일단은 어떻게 해줘야 되나. 여기를 꽉 채워볼까 하는데, 이게 환경 좀 봅시다. 어어어, 이러면 안 돼. 야야야야, 이러면 안 돼. 기종, 자, 영향이, 오염은 여기까지 가고, 오염 괜찮습니다. 그리고 소음, 소음 보면, 어, 소음도 괜찮네. 바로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밀집 상업구역을 여기다가 딱, 그리고 딱, 딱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밀집 주거구역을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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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도 딱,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일단 여기 기다려보죠. 일단 오, 팍팍 들어와. 팍팍 들어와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의 주제는 뭐였냐면, 일단 여기 환경 좀 하고, 뭐 도로도 놓고, 일단 여기 조금 주거구역도 해주고, 여기 관측도 해봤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주고, 다음 어, 내일 만나요.